예약 기능 말씀드리겠습니다. 블로그를 코칭하다 보면 시간이 없어 포스팅을 못한다는 분들이 꽤나 많습니다. 그분들을 위해서 이번에는 블로그 포스팅 예약 기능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약 기능이라고 하면 글을 쓸 시간이 없는 사람들에게 어느 특정한 시간을 정해서 글을 작성하고 업로드 일자를 따로따로 구별하여 올리고 싶을 날짜를 지정하는 건데, 이것은 이렇게 하면 됩니다. 블로그에 올리고 싶지 않은 글을 작성한 후 업로드 일자를 조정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것이며, 매일 글을 쓸 수 없는 블로거들에게는 uploading 일자 시간 등을 예약하는 기능으로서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. 포스트 쓰기에서 글을 작성 완료한 후 아래 설정 정보에서 등록 시간이 있는데, 여기서 예약을 체크하면 일자, 시간 등이 보입니다. 일자는 카렌다를 참조하여 해당 일자를 클릭하면 되고, 등록 요망 시간은 역삼각형을 클릭하면 시간을 십 분 단위별로 선택이 가능합니다. 참고로 말씀드리면 예약 시 검색 및 방문자를 고려한다면 금요일 오후부터 일요일 오후는 피하는 것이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그것은 그 시간에는 사람들이 외부로 동선을 갖고자 가족들 동반 나들이를 하기 때문에 블로그 유입 방문객이 현저히 줄어드는 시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